문짝 철거 정말 별거 없습니다. 손잡이 풀어주고 경첩만 풀어주면 되는 거라서 전혀 어려울 게 없거든요. 근데 문틀은 그대로 사용하고 문만 교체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오늘 영상 잘 보셔야 됩니다. 문만 교체하는 경우에는 문을 철거하기 전에 문틀과 문짝 이 사이의 틈새를 먼저 잘 파악을 해야 돼요. 우리가 상식적으로는 문도 반듯하고 문틀도 반듯할 거라고 생각이 되잖아요. 하지만 둘 다 아닙니다. 문도 휠 수 있고 문짝도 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문하고 문틀은 다 반듯한 거야 라는 인식 자체를 버려야 됩니다. 이 부분은 닿지는 않았는데 굉장히 공간이 좁아요. 그리고 밑에는 거의 손가락이 하나 들어갈 정도로 공간이 널널합니다. 그리고 이 하단은 손가락까지는 안 들어가지만 한 오 밀리미터 정도 틈새가 벌어져 있어요. 일반적으로 상단은 문이 이렇게 처지기 때문에 닿는 경우가 빈번한 구간이고요. 닿지는 않더라도 일반적인 틈새보다 좁게 보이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 가운데 부분은 좀 이해가 안 되죠. 단순히 윗부분이 처져서 틈이 벌어진 거라면 이 틈새 모양이 사선 모양으로 돼야지만 좀 이해가 되는 부분인데, 가운데 부분만 이렇게 틈이 많다라는 거는 문이 활처럼 휘거나 문틀이 활처럼 휘거나 둘 중에 하나라는 거죠. 이런 경우는 대부분 문틀이 휘어 들어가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는 그냥 문틀이 휘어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위에 라인은 지금 적당하게 보이고 있고요. 적당한 라인이라고 하면 문하고 문틀 틈새가 한 삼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게 적당한 틈새거든요. 제일 아래 같은 경우에는 틈새가 거의 없어요. 이거를 좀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에 틈새가 우리가 딱 적당하다고 느끼는 한 삼 밀리미터 정도 되는 그런 틈새가 지금 보이고 있고요. 아래를 보시면 거의 틈새가 없죠. 한 일 밀리미터 될까 말까? 혹은 문이 문틀에 닿는 거 아닌가? 라고 느껴질 정도로 거의 틈새가 없습니다. 이제 한 가지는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치수보다 삼 밀리미터 정도 더 줄여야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지금 문의 높이를 한번 재줄 건데요. 지금 문의 높이가 이천이십오가 나옵니다. 이천이십오. 혹시 모르니까 중간하고 끝부분도 한 번씩 재주세요. 이천이십오, 여기도 이천이십오. 세 군데 높이가 똑같이 이천이십오로 나왔는데요. 조금 운이 좋은 경우예요. 이 문짝도 깎아서 맞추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좌측과 우측 치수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최적의 치수를 잘 또 산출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는데, 어찌됐든 여기는 치수가 맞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삼 밀리미터를 줄여서 발주하면 어찌됐든 높이는 잘 맞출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높이를 파악을 했고요. 이제 넓이도 한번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문짝 치수가 최상단이 팔백삼십, 중간도 팔백삼십, 최하단도 팔백삼십이 나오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문짝을 깎지 않은 상태로 반듯한 상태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문치수를 어떻게 발주를 할까, 요거를 좀 고민을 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문치수를 파악하고 막 어디가 휘었는지 이런 거 파악하는 이유가 문치수를 최적화 시켜 가지고 문이 왔을 때 깎거나 어느 한 부분이 닿거나 이런 거 없이 깔끔하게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고생을 하는 거거든요. 넓이와 높이, 이 치수를 가장 이상적인 사이즈를 지금 판단을 하기 위해서 이 과정을 거치는 거예요. 현재 높이는 이상적인 치수가 나온 상태고요. 넓이인데 여기는 조금 어렵긴 하네요. 지금 문틀이 너무 좀 뒤죽박죽으로 이렇게 막 휘어 있어서 좀 어렵긴 한데, 어... 일단은 윗부분을 한번 보면요. 지금 우측 같은 경우에는 틈새가 나쁘지는 않습니다. 한 이 점 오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그 정도 되는 것 같고, 닫은 상태에서 보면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상태로도 나쁘지는 않은데 여기서 한 일 밀리미터 정도만 더 줄어들면 좌우 비율이 조금 더 여유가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문의 치수가 팔백삼십이니까 일단은 팔백이십구가 좋겠다라고 일 차적으로 한번 머릿속으로 집어 넣어주는 거죠. 팔백이십구라는 상태에서 다시 최하단을 보게 되니까 여기는 거의 닿은 상태고 여기는 한 오 밀리미터 정도 틈새가 되는 것 같아요. 현재 치수에서도 이 부분이 조금 벌어져서 저쪽으로 간다고 하면 좌우 틈새가 좀 이상적으로 맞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최하단도 팔백이십구로 내가 만약에 발주를 한다고 하면 설치할 때 문을 조금 경첩을 이쪽을 벌려서 저쪽으로 밀어넣게 되면 이상적으로 설치가 될 것 같아요. 최하단도 좋고 최상단도 좋습니다. 근데 팔백이십구라는 치수에서 이제 가장 문제가 될 소지가 있는 이 중앙 정도를 한번 판단을 해보면요. 우측도 틈새가 많아요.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되고, 왼쪽 같은 경우에는 틈새가 정말 많습니다. 손가락이 하나 들어갈 정도라서 지금 상태에서도 틈이 넓은데 일 밀리미터가 더 줄어들게 되면 더 틈이 많아지겠죠. 최상단 팔백이십구 좋고 최하단 팔백이십구 좋은데 중간은 팔백이십구로 하게 되면 현재보다 더 나빠지는 상황이라서 그 부분이 좀 마음에 걸리긴 하는 거예요. 근데 어찌됐든 문을 발주할 때 상중하 뭐 이런 식으로 다르게 할 수는 없습니다. 무조건 똑같이 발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두 가지 선택권이 있을 수가 있어요. 팔백이십구가 아니라 팔백삼십오로 발주를 한 상태에서 윗부분과 아랫부분을 깎아서 맞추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방법은 이 문틀을 조금 벌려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을 짧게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틈새를 벌려준 상태에서 쐐기를 박아준 다음에 틈새 많이 줄어든 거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가장 틈새가 넓은 곳에 이런 쐐기를 좀 박아주고 훨씬 좋아졌죠? 쐐기를 잘라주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실리콘 마감이나 아니면 문선을 덮어서 마감을 해줄 수가 있는 거죠. 간격이 확연히 좋아졌죠. 이렇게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을 해야 돼요. 굳이 선택을 하자면 두 번째 방법이 훨씬 더 나아 보이죠. 첫 번째 이 문짝을 깎는 방법이 얼마나 좀 이게 기술이 많이 필요하고 어려운 건지 제가 좀 테스트로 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 여건이 안 돼서 말로만 좀 전달 드릴게요. 셀프 인테리어 하신다면 이 문짝을 깎아서 필름을 붙여서 마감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안 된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이 문틀을 조금 벌려서 이렇게 맞춰주는 방법으로 하시는 게 훨씬 나을 거고, 이것도 한계는 좀 있죠. 문틀하고 벽 사이에 좀 건드려 줘야 되기 때문에 기존에 문선이 있다면 그걸 떼어내고 또 다시 작업해야 되는 이런 번거로움이 좀 있는데, 문짝 정도 내가 셀프로 한번 교체해 보겠다 라고 마음을 먹으셨다면 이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문 발주 사이즈가 나왔죠. 높이는 현재보다 삼 밀리미터 줄여서 이천이십이로 발주하면 될 것 같고, 넓이는 일 밀리미터만 줄여서 팔백이십구로 발주를 하게 되면 지금 현대 상태보다 훨씬 더 컨디션이 좋아진 상태로 설치가 가능할 것 같아요. 문을 철거하기 전에 이렇게 치수를 판단을 먼저 해줘야만 정확하게 컨디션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뗀 상태에서는 치수만 육안으로 보일 뿐 이 라인이 판단이 안 되기 때문에 정확한 치수 산출이 어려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문 철거하기 전에 이렇게 발주 치수를 확인해야 된다는 거. 문 철거는 굉장히 간단하니까 빨리 한번 알려드릴게요. 먼저 손잡이를 빼주는데요. 바깥쪽 아니면 안쪽 두 군데 한 군데는 무조건 요 나사를 풀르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 풀어주고요. 풀어주게 되면 대부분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 안쪽 같은 경우에는 잠금새가 있기 때문에 왼쪽으로 돌려서 이렇게 풀어주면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 이 부분 나사를 풀어주게 되면 이렇게 빠집니다. 문손잡이는 이렇게 빼면 끝이에요. 그 다음 경첩을 풀어주고요. 오래된 문일수록 이 경첩이 낡아서 막 헛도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헛도는 나사가 생길 경우에는 경첩과 문틀 틈새를 손 배척으로 젖혀준 상태에서 풀어주게 되면 어느 정도 좀 잘 풀립니다. 이렇게 철거가 되면 잘 철거가 된 거고요. 문은 합판으로 이루어진 것도 있지만 에이비에스 소재라고 해서 플라스틱 같은 소재로 되어 있는 것들도 많기 때문에 폐기물 차에다가 버리셔야 되고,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